목 통증과 함께 편두통이 옵니다. 이, 삼 일마다 한 번씩 왼쪽 등부터 시작해서 왼쪽 목이 뻐근해지면서 통증이 오고 심해지면 편두통이 오고 항상 통증이 올 때 왼쪽만 옵니다. 한번 통증이 오면 타이레놀이나 탁센 등 강한 진통제를 먹어도 아무 효과가 없고 심하지 않을 때는 마사지볼로 목을 계속 풀어주면 조금 괜찮아지긴 합니다. 병원은 목 디스크나 거북목은 아니라고 그냥 컴퓨터 같은 걸 오래 봐서 그런 것 같다고 하는데 목 통증과 함께 편두통이 오는 증상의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. 목 통증과 편두통이 오는 것은 승모근 상부 섬유와 다열근을 교정하세요. 승모근의 앞통증은 목의 후 외측면을 따라 올라가 유양돌기까지 편측 통증을 보이며 연관통이 심한 경우 머리의 측면까지 확장되어 관자놀이 편두통을 유발합니다. 승모근에 통증 유발점이 있는 경우 침범된 부위에 따라 머리, 목 또는 등 부위의 통증을 호소하는데 상부 승모근의 통증은 긴장형 두통, 편두통, 목 통증을 유발합니다. 만성 목 통증과 두통 증상이 있는 경우는 목의 움직임 범위가 제한되거나 목의 뻣뻣함을 호소할 수 있습니다. 상부 승모근은 머리 및 목이 수직이 되고 눈높이를 유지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작용하며 적절한 휴식 없이 만성적으로 과부하를 가하는 것은 통증 유발점을 활성화시키며 상부 승모근이 목의 방사통에 의해서 활성화되어 후유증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. 다혈근의 목 통증은 평상시 잘 돌아가지 않으며 아침에 일어날 때 괴롭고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온 등 마디가 다 아프다가 움직이면 부드러워지는데 이는 다혈근이 굳고 있는 것으로 다혈근의 힘줄성 특징은 안 움직이다가 움직이는 고정된 자세에서 움직임, 움직임을 시작하려고 할 때 주로 오는 것입니다. 다혈근 목 통증은 일자목으로 경추만곡이 무너지고 두반극근까지 손상이 가는 것이고 두반극근의 편두통이 올 수 있으므로 두반극근이 먼저 풀려야 합니다. 경추 후부의 근육들의 손상은 머리와 목의 모든 방향으로의 운동에 대하여 통증성 제한이 있게 되며 특히 목을 굴곡 신전시킬 때 더 심하며 고개를 뒤로 젖힐 때 순간적으로 어깨와 견갑골로 퍼져 내려갑니다.
원인은 자세 불량으로 지속적으로 경추가 굴곡된 자세로 앉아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하는 자세들에 의해서 자신도 모르게 긴장하는 것이 원인입니다.